이거 원콤 안 나거든요? 오케이. 아, 얘 집 갔다 오는 동안에 미니언 하나도 안 놓쳤네. 짱난다. 경험치 놓쳤으면 나 빼던데. 실신 아닙니다. 어? 너무 건방진데? 너무 건방진데 저거는? 아무리 레넥톤이라도 그렇지. 아니 탈론도 하는 친구면서. 음? 이거 너무 건방졌는데 방금은? 아니 저 플레이가 맞는 거야? 탈론도 하는 친구면서? 저러면 안 되지. 아니 미니언이 길막 안 했으면 잡았잖아 저거. 아, 대포도 못 먹었어 저것 때문에. 나이스. 라인도 나쁘네요. 라인은. <laughs> 라인은 별로 좋은 라인은 아닌 것 같다. 이거 죽었으면은 씨, 큰일 날 뻔하긴 했는데 라인이 안 좋아서. <laughs> 그라가스 싱글 벙글이라고요? 대박이네. 아 근데 확실히 레넥톤 진짜 잘하는 사람이면 사실 이미 라인전이 끝났는데 그래도 막 그렇게 잘하시는 분은 아니라서 다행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잠깐만. 와, 나 진짜 숨 참고 있었어 방금. 와, 대박이다. 와, 씨. 패시브랑 이거 미니언이 때려줘가지고 깔끔하게 잡았다. 나이스 미니언. 야, 우리 팀 미니언 잘하는데? 미니언 차이. 미니언 차이. 아, 근데 정글 잘하는데? 나 쟤랑 듀오하면 이 아이디 마스터 금방 찍겠다. 이야! 그라가스야. 좀 하네. 야, 저 정도는 돼야 근데 내 정글이 될 자격이 있지. 어, 저 친구 이번 판 하면서 제가 평가를 좀 하면서 합격, 합격을 시켜줄지 말지 정할게요. 내 듀오가 될 자격이 있는지. 음, 한번 확인 좀 해봐야겠어. 내 정글러가 될 자질이 있는지. 어, 근데 저런 식으로만 하면은, 음, 뭐 나쁘지 않지.
죽여! 까비. 저 친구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고요? 저 친구는 아, 근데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잘한다. 근데 지금 전판이랑 이번 판만 보면은 저 그냥 쭉쭉 올라갈 수 있는 친구 같은데 쟤는. 아, 아파. 아프다고. 이번 시즌 마스터 한 번도 못 가본 친구인데 저렇게 잘한다고? 최근 그 폼이 좋은 건가, 폼? 잘하네. 얘 아직 육 레벨 안 찍혀가지고 이거 맞딜해도 내가 이기겠는데? 뭐 그냥 이기지. 이거 원콤 안 나거든요? 오케이. 이 대 일 또 이겨주고. 나이스. 이거 레넥톤 궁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? 이 친구 근데 다이브 치기에는 조금 애매할 것 같은데. 얘가 다이브를 칠까? 친다. 얘 점멸 아직 없죠? 있었네. 야, 근데 내가 그 정도도 반응을 못하겠냐? 야, 나는 너가 지금 계속 뭐라 할지 보고 있었는데 내가 그걸 반응을 못하겠어?
흔들리지 말아요.
쉽지. 오늘 폼 최상이거든. 거만하다고? 영상 찍으려면은 좀 컨셉 잡고 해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 나이스. 잠깐만, 레넥톤 선템 톱나이드 한 건 뭐야? 궁도 없는 게. 어? 이게 안 피해진다고? 아깝다. 아래쪽으로 피했으면 피했으려나? 좀 아쉽네. 지금 바로 bottom 뛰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. 이거 바로 뛰어줄게요. 어? 뭔, 뭔 kill? Double kill? 그 레넥 궁 있어가지고 나 궁풀 돌 때까지만 사려야겠다. 아이고야. 아, 근데 세주도 열심히 그냥 다니긴 하네.
어? 야야, 얘 스턴 빠졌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야, 스턴에 미니언 했으면 어떡해. 그럼 죽어야지. 자기 개성이 확실한 친구네, 저 친구. 이거 타워 먹고 망치 사오자. 이거 원콤 날 것 같은데, 제 템이 저래가지고. 체력템이 없어서 지금 엄청 부실하거든요? <laughs> 대박이네. 아, 근데 타워 쪽이면은 조금 애매한데, 다이브 치기. 다이브는 안 되고, 다이브는 조금 오바고. 그러게요. 자, 레넥톤 멘탈 나갔다. 저 친구 멘탈 나갔어, 나갔어. 어, 멘탈 나간 게 눈에 다 보인다, 그냥. 그러니까요, 방금도 미니언 했었어요. 맞아요. 아파. 타워 밀자. 아, 근데 타워 왜 우리 bottom 친구들이 같이 와서 먹는 거야? 이거 내 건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좀 서운하네. 나도 내려가서 먹으라고? 오케이. 나도 한입 하러 간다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는, 너는 왜 여기 있냐? 아쉽다. 야, 근데 그라가스야, 저거를 솔킬을. 야, <laughs> 이건 야가 아니라 레넥톤이 문제인 것 같긴 한데, 뭐 아무튼. 킬스코어가 지금 보니까 유리하진 않네요. 카이사 언제 오 데스나 했어? 아니, 카르마 언제 오 데스나 한 거야? 지금 봤네. 야, 네 친구 데려와. 잘했어.
도저히 막을 수
잡아! 죽여줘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이라니까 왜 죽어? 죽이라고 했지 죽으라고 한 적은 없었는데. 그래가서 또 살짝 화났다. 그만. 저 친구 좀 이게 그 선이 확실한 편이네. 선을 넘으면 바로 절제시키네. 그만하면서. 어, 근데 카르마는 또 죄송하다 하네. 뭐 그러면 됐지 뭐. 서로 훈훈하게 끝내자. 괜히 이기고 있는 게임에서 감정 싸움을 할 필요가 없지. 괜찮아. 어차피 이거 미드 정글에서 캐리할 수 있어. 그래서 와드가 어디야? 아, 저기 있구나.
아, 평타! 야, 나 이거 스펠 다 뺀 건데. 어, 이거 평타가 왜 안 나갔지? 너무 빨리 죽었나? 평타가 나가기 전에? 어, 그라가스 얼굴 살짝 빨개졌는데 이거 또 이번 판 좀 집중해야겠다. 이거 그라가스한테 안 혼나려면 내가 집중해야 돼. 나 아까 판에도 혼날 뻔했단 말이야. 어, 이거 좀 집중 좀 할게요. 하라는 건 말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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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확실한 거 오케이 오케이. 저런 거 좋아. 오케이, 말 잘 듣자. 오케이. 그라가스 말만 들을게요 이제. 근데 유미는 진짜 솔랭보다는 무조건 듀오로 하는 게 좋긴 하겠다. 듀오로, 듀오랑 어떻게 잘만 맞으면은 진짜 좋은 것 같거든요, 유미. 뭐 나 진짜 나쁜 챔프는 아닌 것 같아. 챔프 자체는 좋아. 그 hotfix 하고 나서 진짜 쓰기 나름이야. 아, 근데 레넥톤이 요우무 가니까 진짜 물렁물렁하다. 뭐가 저렇게 사르르 녹아. 이거 근데 한타는 잘못하면 안 될 것 같아. 카이사 유미도 잘 컸고 세주 럼블도 잘 커가지고 깡한타는 조금 오버한 것 같다. 깡한타는 진짜 오버하고 좀 천천히 하자. 데미지 봐. <laughs> 이거 근접 Q랑 평타 이렇게 슥 들어가니까 순간딜 보셨어요 방금? 살벌하네. 저거 니가 아유. 어 이거 럼블도 지금 내가 암살할 수 있는 상황이라. 이거 럼블 자른 거 좀 크지 않나? 남은 일 스택 지금 유미네요. 유미를 잡을 일이 없었어가지고. 그렇지. 됐다. 이거는 이건 됐다. 아, 유미 어시 또 못 먹었어. 아니 이러면 스택이 안 쌓이잖아. 나이스. 근데 이번 한타 크다. 아, 나 유미 어시 먹었어야 되는데. 이러고 바로 바론 뛰자. 이거 버스트 될 것 같은데? 근데 바로 버스트 해야 될 것 같은데? 되나? 딜 좀 딸리지 않나? 아, 쳐 그럼. 아, 근데 이거 솔직히 내가 볼 때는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. 럼블 궁도 있으니까. 그거 생각을 하고 우리 팀이 치는 거겠지 당연히. 근데 계속 치즈 이어서. 나이스. 우리 팀 판단 잘했다. 중간에 꺾어가지고. 그냥 이건 저는 뺄게요. 어차피 여기 있어봤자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. 다 살았나? 문도도 산 거 같은데? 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이러면 궁사 스택 다 채웠다. 삼십육 초. 아, 근데 이거는 탈론이 센 거, 탈론이 센 것도 맞는데 그냥 유미가 엄청 물렁물렁한 거예요. 아, 아니야. 이거는 그냥 유미가 너무 <laughs> 물렁물렁해서 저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스르륵 녹은 거예요. 밀면은 끝나지? 이거 끝났다. 이거 상대가 지금 걸어야 되는데 안 건다. 어, 이거 얘네 나만 봐. 이러면 근데 어떻게 하려고. 나, 얘네 나한테 지금 궁을 몇 개를 쓴 거야?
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러면 당연히 한타가 니네가 지지, 바보들아.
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
뭐 나한테 스킬 다 쓰면 어떻게 이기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지.
잠시만.
야, 이제 센 거 봐.
소환사가